안녕하세요. 내 집 마련 여기어때 채널 아나운서 최민지입니다. 오늘은 탁 트인 한강 전망으로 가치까지 특별한 한강 라이프를 누릴 수 있는 현장이 있다고 해서 이렇게 찾아봤는데요. 오늘 살펴볼 곳은 바로 덕은 DMC 에일린의 뜰입니다. 가장 먼저 해당 현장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드려보면요. 경기도 고양시 덕은 업무지구 육에서 십 블럭에 위치하고 있는 대규모 복합단지로 구성돼 있으며 지하 사 층에서 지상 이십오 층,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총 삼백칠십 세대 규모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입주가 예정돼 있습니다. 실사용 면적을 극대화시킨 맞춤형 구조에 가까운 특화 설계와 고품격의 세련된 인테리어까지 더해졌습니다. 해당 사업지는 청약통장 없이 만 십구 세 이상이면 전국 누구나 선착순으로 계약할 수 있는 만큼 서울과 가장 근접한 경기도 고양시 지역 내 내 집 마련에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이번 영상 꼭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약 조건은 계약금 십 퍼센트입니다. 중도금이 무이자로 진행되기 때문에 계약금 십 퍼센트만 납부하면 입주 시까지 추가 비용이 전혀 발생하지 않고 계약 후 언제든 전매 또한 가능하다는 점 꼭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덕은 DMC 에일린의뜰이 왜 이렇게 인기가 많고 왜 꼭 선택을 해야 하는지 프리미엄에 대해서 다섯 가지로 정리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한강뷰의 프리미엄입니다. 무엇보다 이 단지는 바로 인근의 한강에 위치해 있을 뿐만 아니라 도보권의 월드컵 공원 등 다양한 공원까지 위치해 있어 한강 조망권은 물론 한강 숲세권이라는 타이틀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일부 세대에서는 아름다운 한강 조망이 가능하기 때문에 시세 차익 부분에 있어서도 상당히 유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두 번째 프리미엄은 사통팔달 완벽한 광역교통망입니다. 마포구 덕은동이라는 별칭이 있을 정도로 실제로 서울 마포구 상암동과 매우 가까운데요. 가양대교를 통해 강변북로와 올림픽대로, 내부순환도로 등을 쉽게 이용할 수 있고요. 또 단지 바로 앞을 지나는 대장 홍대선 덕은역이 이천삼십 년에 개통되면 이를 통해 여의도와 마곡지구, 강남 등 국내를 대표하는 업무지구와 인접해 직주 근접에 따른 풍부한 임차 수요 역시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프리미엄은 우수한 교육 환경과 완벽한 생활 환경입니다. 덕은지구 내 유치원과 초등학교 그리고 중학교 등이 신설 예정임에 따라 자녀 교육이 든든한 안심 학세권을 갖추고 있다는 점입니다. 또한 단지 내 이천 평 규모의 친환경 녹지 공간을 비롯하여 한강공원과 노을공원, 월드컵공원, 대덕산 등이 가깝게 자리하고 있는데요. 이를 통해서 풍요로운 자연경관을 내 집에서 감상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가벼운 운동과 산책은 물론 도심 속의 여유로운 힐링 라이프까지 마음껏 누릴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덕은지구 내 최대 규모의 복합시설 프리미엄입니다. 단지는 지식산업센터와 상업시설이 함께 조성되는 주거형 오피스텔로서 아이에스 비즈타워 상업시설과 덕은지구 내 상업지구도 인접해 있어 쇼핑과 문화생활을 언제든지 편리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외 한 가지 더 알아두셨으면 하는 내용은요, 덕은 DMC 에일린의뜰이 지니고 있는 높은 미래가치에 대한 내용인데요. 앞서 언급해드렸듯이 단지 주변에는 대장 홍대선 노선이 지나는 덕은역이 조성될 예정이며, 여기에 왕복 육 차로와 수변 공간을 조성하는 강변북로 지하화 사업과 또 대형 복합 쇼핑몰 등을 구축하는 수색 역세권 개발도 예정돼 있습니다. 따라서 이 일대 가치 상승에 대한 프리미엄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께 다시 한번 꼭 강조해드리고 싶은 점이 있는데요. 최근 수도권 신규 주택 공급 감소와 함께 건축비와 자재비, 인건비들이 상승하며 서울은 물론 해당 지역 내 분양 가격들이 사실 만만치가 않습니다. 하지만 덕은 DMC 에일린의뜰은 서울과 다름없는 입지 조건과 더불어서 한강뷰 프리미엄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주거단지로 주변 시세 대비 합리적인 분양가와 파격적인 계약 조건, 또 중도금 무이자 혜택과 함께 고급 냉장고와 시스템 에어컨 등 무려 사천만 원 상당의 다양한 가전제품까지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는 만큼 해당 지역에서 실거주 혹은 투자를 고려 중인 분들이시라면 이 미래 가치까지 확실한 해당 현장을 선택하지 않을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상 덕은 DMC 에일린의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봤는데요. 그럼 팔십사 타입 유니트 영상 이어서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내 집 마련에 많은 도움 될 것 같습니다. 덕은 DMC 에일린의뜰 전용면적 팔십사 비 타입을 소개해드릴 텐데요. 세대 구성은 침실 두 개와 욕실 두 개, 그리고 거실과 주방, 드레스룸, 창고로 이뤄져 있고요. 한강의 파노라마 뷰 조망이 가능한 판상형 구조로 채광과 환기성 또한 뛰어난 구조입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전용 면적 팔십사 비 타입 만나보시죠. 자, 이렇게 현관 공간으로 들어와 봤는데요. 자, 가장 먼저 한쪽에는 현관 팬트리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부피가 큰 짐이나 운동용품들 보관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신발장도 이렇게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다는 점 확인을 해주시고요. 또 신발장 하부 살짝 띄어져 있기 때문에 자주 신는 일상화들 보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세대 내부로 들어가 보시죠. 자, 세대 내부로 들어오시면 현관 바로 옆에 이렇게 문이 있는데요. 안쪽을 확인해 보시면 세탁기와 건조기를 둘 수 있는 세탁 공간 마련되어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요. 거실 공간도 살펴보겠습니다.
네, 굉장히 넓은 공간의 거실 공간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한쪽으로는 굉장히 큰 창이 나 있는데 이 창을 통해서 한강 뷰 조망하실 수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고요. 또 위쪽으로 우물형 천정도 더 깊게 시공이 돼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맞은편에 있는 주방으로 이동해 보시죠. 자, 주방 공간으로 들어와 봤는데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공간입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대면형 구조의 일자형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요. 또 육 인용 식탁을 두고도 넉넉한 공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방에는 냉장고와 냉동고 그리고 김치 냉장고가 무상으로 제공되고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고요. 또 한쪽에는 이렇게 주방 장식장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 안쪽으로 들어와 봤는데요. 보시면 일자형 구조의 상하부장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주방용품들 깔끔하게 보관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렌지 후드와 인덕션 그리고 오븐과 식기세척기까지 무상으로 제공되고 있다는 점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공용욕실도 확인해 보시죠. 자, 세련된 인테리어의 공용욕실로 들어와 봤는데요. 보시면 건식 세면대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깔끔하게 욕실 이용이 가능할 것 같고요. 또 욕실장 역시 넉넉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면요. 샤워 부스도 별도로 시공되어 있다는 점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바로 옆에 있는 작은 방 공간도 살펴볼게요. 자, 이곳은 첫 번째로 만나보는 방이죠. 작은 방 공간인데요. 이렇게 서재방으로 연출을 해봤습니다. 자, 창이 있기 때문에 채광과 환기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옆쪽에는 창고가 있기 때문에 부피가 큰 짐들도 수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맞은편에는 붙박이장 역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계절용품이나 옷가지들 정리할 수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안방 공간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부부침실로 사용하기에 좋은 안방 공간으로 들어와 봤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큰 침대를 두고도 넉넉한 공간을 자랑하고 있고요. 또 보시는 것처럼 대형 창을 통해서 채광과 환기 걱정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는요. 맞은편에 있는 드레스룸도 확인해 보시죠. 자, 이곳이 드레스룸 앞인데요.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침실 안쪽에는 깊은 공간의 드레스룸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예, 보시는 것처럼 시스템 가구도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옷가지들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가 있겠고요. 또 제 맞은편에는 파우더룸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점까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더 안쪽에 있는 부부 욕실도 확인해 볼게요.
부부욕실로 들어와 봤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세면대와 샤워 공간을 분리해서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다는 점 살펴볼 수가 있고요. 또 욕실장 역시 넉넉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팔십사 비타입에 대해서 안내를 드려봤는데요. 해당 현장은 청약통장 필요 없이 전국 누구나 선착순으로 분양 중에 있으며 현재 입소문을 타고 로얄층이 빠르게 소진되고 있다고 하니까요. 이 또한 미리 체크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더 자세한 설명 원하시거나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 원하는 분들께서는 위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